빨리 들어오삼.
오케이. 너 라이벌 초보야, 고수야?
간다. 당연히 저격수총은 있지.
초보냐고 고수냐고. 난 겁나 초보야.
방금 상자, 아니 잠깐만.
응.
그 방금 뭐였냐? 돌아오면 주는 이상한 상자 있지.
어.
그 상자 깠어.
아, 그래. 난 비공섭 들어갈게.
거기에서 어.
따라오셈. 거기서 저격소총 뜬 거야?
응.
원래라면 살 돈 없었는데. 아, 그래.
아, 나 십칠 열쇠밖에 없어.
아, 그랬어? 근데 십칠 일세랑 저격소총 살 수 있어. 나 몰라가지고.
아니, 오십 열쇠 아니야?
잠시만.
저격수총?
아닐걸? 나도 모르겠어. 까먹었어. 야, 난 들어왔다. 너도 따라 들어오셈.
땡땡땡땡땡.
오.
가자.
너 어디 갔어? 어, 너 들어가구나. 어, 너 왜 가만히 있냐?
응, 너 지금 로딩 중이야.
로딩 중.
들어가자. 빨리. 아, 내가 로딩이 안 돼서 못하는.
어, 로딩 됐지.
근데 지금 저격소총을 잠금 해제하고.
어, 야, 부두로 가자, 부두.
오케이. 포토 go go.
너 부두 잘해?
아니.
나 겁나 못, 아니, 나, 나 초보인데 나가 부두 하면은 좀 못하지.
와, 이 비공섭에서는 이렇게도 할 수 있어?
어, 가능할걸? 아, 잠시만. 저격소총을 그만하면, 안 돼, 내 무기였다. 나는 일단 산탄총이랑 알피지.
난 네 저격을 잘할래.
나 그럼 점사조총 가야겠다. 나 진짜 게임을 못하거든? 이,
나도 못하거든?
넌 나보다 더 못하는 것 같긴 한데.
와, 엄청 좋은 무기가 많다.
뭔 소리야, 이거 비공섭이어가지고. 음, 근데 에너지 권총은 원래 없었던 거야. 근데 에너지 권총은 원래 없었는데
웬 총소리가?
나 저격소총 아니면 뭐였어? 나 점사소총이야, 점사소총. 아니, 소총인가 아무튼 뭔, 뭔진 모르겠. 쏴봐, 쏴봐, 쏴봐.
에헤.
왜 없냐? 어디 갔어? 아, 너 올라.
나 엄청 잘하. 아, 잠깐만, 이거 뭐야? 꺼!
왜 물에 빠지냐? 에너지 권총.
나 부두 처음 해봐. 물에 빠지면 헤엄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물에 빠지면 게임 오버 되는데 뒤로 나가거나.
에이.
삐오 삐오 삐오. 너 에너지 권총이야?
아니, 그게 뭐야?
예, 완전 초보구만. 너 근데 어떻게 삼십 레벨 정도 가능이야? 어, 잘못 들었다.
놀, 어, 뭐야? 왜 저기 있냐?
아니, 아니, 아이, 뜨거.
뭐해, 갑자기.
저 화상 입었.
뭐냐?
어, 나 어떻게 죽었는지 모르겠어.
역시 초보는.
열탕한데 빠져 죽었어.
예? 그 짧은 시간에 빠져 죽다니 역시 초보.
너가 있는 대로 올라가려 했거든? 근데 빠졌어.
나는, 너는?
어딨어? 나, 나 이상한 창문에 있는데?
그래.
아, 잠깐만! 아, 따가, 따가! 아파.
뭐?
아프다고! 너 왜 이렇게 잘해?
나 못하는 성격인데, 이 정도면?
그래요?
어, 보통 사람들은 이거보다 더 하잖아.
아, 그래?
우리가 못하는 거야, 미안한데.
안 되겠어. 다음번엔 점사소총.
우리 겁나 못하는 거야, 우리는.
다음번엔 점사소총을 써야겠어. <laughs> 그럼 이길 수 있겠지?
글쎄.
이번에 실수로 무기를 장전 안 했거든, 점사소총으로. 하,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어, 모르게, 오.
<laughs> 사실 나도 점사소총이라.
아, 아파. 아, 나 진짜 점사소총 아닌 줄 알았는데. 야, 잠시만. 소총 안 쓰니까 좀 불편한데, 저격소총.
너무 아파요.
저격소총 안 쓰니까 좀.
한 번만 죽여주세요. 죽어주세요.
노노노노. 아니, 근데 내가 저, 질 수도 있어, 확률적으로. 내가, 뭔 소리야.
겠어요. 너무 어려워요.
너 어디 있냐, 근데?
나, 그,
아까 구독자 쪽인가? 어, 뭐야.
아이,
쨍그랑 소리는 그냥 어디 있냐, 진짜? 너 어디 숨어있지? 발사할 거지? 오, 뭐야, 뭐야, 뭐야. 역시 내 예상이었네.
응,
너, 너 점사소총이야?
응.
아, 너 진짜. 재밌게 봐야겠다. 아,
<laughs> 이거는 내가 이길 것 같은데?
그래. 난 옆으로 빠져나갈 것 같아. 오, 역시 정답이었어.
으악, 뜨거워. 호토해.
잠시만요.
너무 아파요.
삑 소리가 들렸지? 그게 무슨 소리인지 좀 이따가 들려줄까?
뭐야?
회복템.
응? 그게 뭐야?
너도 나중에 알,
뭔데?
안 알려줘. 그거 너무 좋은 템이어가지고 안 알려줄 거야. 어디 갔어?
회복이 가능하다고?
어, 야, 일단 십삼 초 동안 숨어 있으면 그만이죠?
예! 간다. <laughs> 아파요.
일단 도망치면은, 야, 도망치면 그만.
응, 이건 무슨 구조? 아니 뭐야, 왜 내가 패배야?
어? 이거 원래, 원래 체력 더 낮은 사람이 패배하잖아. 일단 제가 이겼고요.
안 돼.
한 판 더 하실?
그래?
야, 너 저격소총 너.
좀 X하지 말아, 제발. 이번에도 구조하실?
그럼 나, 그럼 그 저격소총이 그렇게 좋다는 뜻이지? 그러면 나도 저격소총을 써봐야겠어.
너 잘 써?
아니, 처음 써봐. 그래가지고 한 번 딴가하고 교차로를 X하고.
오, 잠시만, 왜 교차, 나 교차로 생각보다 잘하긴 하는데.
나 스테이션을 좀 못하거든.
오, 제발 저격소총 하지 마. 난 알피지랑 산탄총 하지 말아야 해야겠다. 안 될 것 같아.
그럼 점사소총?
안 돼. 내 점, 어차피 상관없었어.
왜?
난 저격소총을 더 잘 쏘거든.
응? 저격은 어차피 약하잖아.
왜 약해?
응? 저격?
사람들이 다 저격소총 쓰는 이유가 있다고.
그래.
나는 근데 저격소총을 쏘는 사람들 중에 진짜 못 쓰는 사람이긴 하거든, 저격소총.
돌격하라.
나는.
돌격하라.
난 진짜 저격소총 못 쓰는 사람이야. 어디 있냐, 진짜? 안 보이는데, 너. 또 숨어서 저격하려고?
응?
너 또 숨어서 저격하려.
저격이 뭐야? 숨어서 저격을 할 수가 있어?
당연한 거 아니야? 너 삼십 렙인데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냐?
응? 나? 나 이거 라이벌도 어떤 형이 많이 해줬는데.
아, 그래? 아,
내가 이 레벨 올렸어.
아, 이래, 이, 이, 이 레벨? 나는 혼자서 육십 레벨 올렸는데.
빛이 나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오, 따가. 응, 빛이 나는데.
너도 빛이 나. 너 카타나지? 아! 너 카타나야?
응?
너 카타나냐고.
응.
카타나가 조, 좋아?
카타나?
뭔지 모르고 쓰는 거지. 아니면 좋아? 나 안 써봤어.
폼나. 띵 하는 게 멋져. 네 앞에서 보여주면 좀 더 카리스마 있을 것 같아.
예? 왠지 나 이번
근데 너 어떻게 올라간 거야?
올라가는 방법 몰라? 너도 알게 될걸.
응.
사다리 같은 거 몰라?
응? 사다리가 있어?
어.
<laughs> 알려줘서 고마워. 아니, 너무 잘해.
뭔 소리야. 이 정도면 겁나 못하는 성격 아니야? 다른 사람들이 그냥 슬라이딩 하면서 우 시키고 그런다고.
아니, 아니.
나는 다른 사람한테 많이 당해봤어. 나 육십 레벨밖에 안 돼.
그렇다면 나는 숨어 들어가야겠어.
어, 여기 어디냐? 어디로? 어, 나 너 어디?
나 저격소총 쓴다 이제. 나도 엄청 강하다 이제.
그래서 안 보이는데 너가?
응.
뒤에서 숨어서 저격하고 있나? 아니, 저기부터 살펴봐야 돼. 잠시만, 뒤에도 봐야 할 것 같긴 한데.
아니.
너 뒤에 있어 설마?
이.
<laughs> 아니, 왜 뒤에 있어? 아, 너 진짜 빡치네. 너 내 대답에 하지도 않고 나 트롤할 거야. 나 엄청나게 못해가지고 트롤할 거야. 재미로 없. 오!
오, 공격하라.
아니, 나 왜 이렇게 못 쏘지? 그래, 초보이라 그럴 수 있어. 아니, 아니, 이거 세레모니야?
<laughs>
음, 이건 좀 아니야. 나도 숨어 들어가는 방법을 배워야겠어. 이제 뒤에서 킬도 낼 수 있다고?
뒤에 스킬?
어디 있을까요? 우리,
뒤에도 잘 봐야 돼.
우리 피디씨가
피디요? 저 아닌데. 뭐지? 너 위에 있어 혹시?
응?
너 위에 있냐고 혹시?
모르겠지?
어.
모르겠지? 난 숨어 있어.
나와봐야겠다 지금. 나 집이 안 돼.
왜 누구일까? 지면 네 멘탈이 깎이는 거야.
진짜 어디 있냐? 잠시만요.
난 네 멘탈을 사각사각 갉아먹고 있는 애벌레일 뿐이지.
애벌레요?
아니, 애벌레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지 모르는 것 뿐이지.
아니 사각사각 갈가운 밖에 나와봐야겠다 일단은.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야, 어디 있는 거야?
너는 도대체 어디 있어?
아, 간대.
위에 올라가 봐야겠다 한번. 어, 어디로 올라가서 아 그것도 아 여기 위에 올라가 봐야겠어.
들어가자. 어? 태율이 누군가를 찾은 것 같은데?
보여? 보여?
뭐지?
보여?
잘 안 보여.
나 너 아까 본 거 같은데 약간 쬐끄맣게.
뭐지?
어디 있냐?
뭔 소리야? 난 안 보이게 숨었어.
그래? 예?
네 보고 따라가고 있어. 너무 강해.
아무튼
저격소총을 금지해. 저격소총이 두 방이었다니.
그러면서 또 그, 금지 안 되거든.
칠십오 딜이나 돼 한 발이.
어? 머리 맞추면 백오십 딜, 몸, 몸 맞추면 오십 딜이야.
이 그런 핵사기템이었다니.
어, 너, 너 머리 잘 맞출 것 같은데, 왠지. 왠지 그럴 것 같아. 뒤에도 잘 봐야 돼. 나는 보통 오토거든.
그래?
오토.
하지만 나는 너를 절대 이길 수 없을 것 같아요. 저격소총 금지, 점사조총 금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오, 간다. 어디 있지? 아니 뭐지? 나 어디로 가?
어, 잠시만, 나도 잘 못하는데.
하, 카타나.
나 진짜 초보해가지고 이거 아니야.
이, 여기 어디 있어? 예, 돌격하라. 돌격소총. 예,
뭐해? 근데 하지만 나보다는 잘하네.
카타나 반사가 핑크.
난 소총을 못 쓰는 편이야. 이 정도면 겁나 못 쓰는 거야. 아무튼 또 가보자고.
아니, 억까야.
왜 억까야? 이제 한 판, 두 판 더 할 수 있겠는데? 아무튼 한 판 정도 더 하고 내가 계속 이겼는지 아니면 이 대 일로 비슷하게 됐는지 한번 해보자고. 부두 또 가?
스플래시 X!
부두로 가보자고. 너 부두 잘해 근데? 나 부두에서 항상 머리, 머리, 머리 맞아가지고 죽는데. 너 저격소총 금지한다면서.
어? 아니, 나도 써야 돼. 이, 아니, 저격소총을 금지하면 나도 못 써서 억까야.
그래.
딴 사람만 금지하면 좋을 텐데.
그러게. 나도 그럼 저격하지.
나도 그럼 저격할 거야.
난 그럼 저격 아니면 점사해. 난 보통 저격 아니면 점사하거든.
왜?
어? 점사도 나쁘지 않거든, 나는. 아니, 내 생각엔 그러는 거여가지고 딴 사람들은 따를 수 있는데.
나, 나도 위에 올라갈 수 있어, 이제.
뭐, 머리를 대줬구만.
아니. 아니, 머리 안 되는 방법이 있어?
어. <laughs>
아니.
머리 안 받는 방법이 있어. 약 점프 뛰고 탁 하면은 먼저.
아니, 점프 뛰고 타?
어, 그러면은 내가 잘 못 맞추거든, 점프 뛰는 건. 뭔가 올라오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닌가? 뒤에서 저격하는 거 아니야, 설마? 뒤에서 하나?
예.
뭐 하고 있었어, 너? 굴리고 있었어, 설마? 아직도? 아니.
아니, 아니, 나 여기서 잠수 타고 있었어.
예? 난 보통 잠수 안 타는 성격인데. 잠수 안 타고 몰래 숨어가지고 저격하는 편이야. 근데 이번에는 내가 질 것 같아. 오, 저기 있구만. 우와, 저기. 저기 있는 줄.
어디 있는지 모르지?
어, 몰라. 아무튼 뭐, 난 할 수 있어. 아직 숨어서 좀 하고.
너 뭐 하는데? 저격하는 중.
아, 너 또. 오, 잠시만.
<laughs>
아, 너 저격 잘 쓰네.
아니, 너 저, 한 곳에서 잠수 타고 있다가 네 얼굴이 보여서 맞췄는데?
아, 그래?
잠수가 얼마나 좋은지 알아버렸어.
<laughs>
<laughs>
쪼개졌다가 펴는 그런 형식. 아니, 왜 이렇게. 넌, 나는 창문에 있는 줄 알았지, 계속. 창문 부분인 줄 알았지. 창문 안 봤어요.
안 되겠어.
올라갈 수 있나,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안 올라가죠. 올라갈 수, 올라가면 진다. 아, 근데 라이벌에는 안 갈, 갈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없어가지고 안 가고 싶은 곳도 많은데 그런 게 없네. 어딨냐? 숨어있지 또.
<laughs>
나 저격해주마.
이, 지금 너는 죽을 목숨이야.
뭔 소리야.
간다.
오, 잠시만. 오, 뭐야. 나, 나 안 당했어. 아, 잠시만. 폭동방패 들면은 안 될 텐데. 어디 갔어?
아샤!
오, 잠시만.
카타나 이겨.
아이, 뭐야. 카타나 얼굴 맞으면 딜이 백오십 대야.
아니?
그냥 맞아도 백오십 대야.
내가 이긴 건데?
오, 저격수총이 어디 갔지? 아, 위에 있구나. 에너지건, 아이. 새총.
카타나가 얼마나 좋은지 알아?
몰라. 나 일단 새총으로 한번 경고음 한번 쨍그랑 해주시고. 새총도, 새총 몰라?
대총이 뭐야? 뭔가 날아오는데.
어, 그럼 저쪽에 있나? 아니야, 그냥 저격 쓰자.
키스!
몰라.
어, 잠깐만! 어떻게 알아?
세레머니 해주려 했는데 아깝다. 새총으로 빠바방 해요. 여기에서도 맞으려나?
오, 이, 오, 날아갔네. 뭔가 날아오는데?
옆에 보였어, 뭐? 너 어디 있어, 지금?
나 안 알려주지롱. 한 번 더 기습을 틈타겠어.
역시 알려주면 되는. 기습을 틈타? 반짝하는 게 있어.
그리고 나는 어딘가에 있다. <laughs>
뒤에? 설마? 설마 뒤에? 안 보이는데 뒤에는?
겠어?
반짝하는 게 있으면 되는데. 오.
어, 죽진 않았어.
너 붕대 있어 혹시? 너 붕대 골랐어?
응? 그게 뭐야?
붕대?
붕대? 어, 붕대가 그 치유템이야. 어? 네.
뭐야? 나 보통 야, 또 이겼다? 여기서 끝내자? 야, 오늘도 잘했으니까 세 번 다 이겼으면 너보단 내가 한 수 위라는 거 알겠지?
죄송합니다, 좀.